아마 지금 부끄러워가지고 자기 칭찬하는 거 되게 불편하거든.
아니 아니야, 난 몰랐어. 아니, 난 몰랐어.
어, 불편해하고 아무튼 진짜 천사야, 천사.
아니, 몰랐어.
천사 말고 천오, 천삼, 천이, 천일로 가시죠 그럼.
전일 동안 웃고 있었지. 구독 안 하면 지상렬!
오늘 나는 슈퍼스타. 내게 소리쳐 사라지고 싶었지만 사라지고 있었어.
야, 수빈아, 너 뭐 안 먹어?
예예예. 예. 저요?
어.
피자가 온다는 소문이 있던데?
아, 너도 피자에 소주 뭐 그런 거.
어. 에, 아니요, 저는 피자에 와인.
아, 아 너는 와인이야?
아니요.
근데 아니 아니야, 술은 아니 아니야, 술은 진짜로 자기가 편한 거 먹어야지.
나 오빠랑 같이 와인 할라 했는데? 어.
아, 술.
아, 그러면은 저도 소주 먹을래요.
아니 아니야.
아니, 저 소주도 좋아요.
아니 아니야, 와인 먹어, 와인.
아니, 저는 오라버니랑 무조건 통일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아, 또 차단 절단 중단하신다 또.
야, 와인 어디 있냐?
와인은 저한테 있죠.
어.
여기 있죠.
어디 거야 그거?
<laughs> 아, 제가 또 설명해 드릴게요.
그, 그, 그 소리는 뭐야, 근데?
<laughs> 어떤 거요?
그 뭐, 그 뭐, 끼익 하는 거, 그건 뭐야?
<laughs> 제가 언제 또 깨깨겠습니까?
어? 어. 야, 그거 따와.
아, 지금 따요?
어, 그럼.
그럼 이거는요.
너가 주인이니까.
예, 제가 드리는 거고요. 네, 또 이렇게 제가 예, 곱게 포장도 했습니다.
이게 내 선물이라고? 야, 그러면 나중에, 이건 나중에 먹어. 소주 먹어, 소주.
<laughs> 그럼 제가 저번에 오라버니랑 같이 와인 그거 했잖아요.
야, 이거 뭔지 봐야지, 근데. 어. 와. 어.
근데 제가 딱 오라버니 입맛이 뭔지 알겠더라고요. 저랑 비슷해요.
아하. 어, 야.
그래서 저번에 먹었던 귀한 거 하나, 그리고 그거랑 조금 비슷한데 호주 거 하나.
어허.
그래서 미국 거, 호주 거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호주 거 좋네. 그리고 수빈아, 이런 거 되게 어색해하지 마. 우리 이렇게 하고 있어도 다 떠들어. 어, 우린 오디오 막 들어가고 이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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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지금 하는 거예요, 촬영을?
그리고 각자 다 일해. 어, 어, 어. 지금 하고 있는 거야, 이게. 또 하고 있는 거야.
어머나, 할렐루야다.
어, 어.
나무아미타불이네요.
야, 너가 따봐, 이거.
아, 제가, 아니, 그래도 제가 오라버니 위해서 이렇게 선물을 포장을 해놨는데.
그래, 그래. 이게 내 선물이야?
예.
어, 이거.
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
야, 그렇지.
금장으로.
아, 이거 금장이네. 이, 야, 이거 포장지, 야, 확 뜯기가 이거 미안스럽다, 이거.
아유, 확 뜯으세요. 그런 재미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
원래 언박싱이 좀 그런 재미예요, 오빠. 아! 아! Let's go!
어? 어?
너무 좋아!
어? 아이.
<laughs> 와,
야, 이 와인 좋다. 아이, 좋네.
이런 퍼포먼스.
이거 저 귀한 거 왔으니까 둘 다 까기는 조금 미안하고.
네. 맛만 볼까요?
그렇지, 그렇지. 하나 까자, 하나 까자.
하나만 까서? 음.
얘 인기 많은데?
얘가 기글팟이라 해가지고 우리 또 영어 잘하잖아요.
어허. 어허.
상렬 오빠랑 제가 굉장히 좀 굉장히 교육적인 스타일이거든요.
어허.
굉장히 English.
어허.
Can you speak English?
오케이. <laughs> 야, 야, 야.
<laughs> 이 giggle, giggle, giggle이 무슨 뜻이죠, 오빠?
어?
Giggle.
어? 그런 건 배운 적이 없어.
<laughs> Giggle이 이제 약간 킥킥대다 이런 약간 숙어 같은 느낌이거든요.
어. 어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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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뭐야, 그, 마시면 이제 저 기분 좋은 거.
기분 좋아지는 거.
우리로 따지면 히히.
히히, 킥킥.
그거, 그거는 뭐, 폐가 안 좋은 거야? 뭐야? 담배 펴?
저 금연 홍보대사입니다. 예, 예, 금연 홍보대사고.
그럼, 아이.
<clears throat> 방송인한테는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.
우리는 왜냐면 이 딱따구리 하는 직업이니까.
딱딱딱딱.
나는 딱딱이.
<laughs> 아우, 텅텅텅텅.
아유, 저, 기분 좋게 거기다 좀 놔둬.
아, 예, 예. 얘는 좀 시간이 지날수록 맛있으니까 천천히 먹.
아이고. 어. 어부바.
청바지!
어허.
<laughs>
아, 맛있다.
맛있네요.
음, 아, 맛있네.
맛있어요. 근데 진짜 편한 분위기구나. 오빠, 우리 오늘 예상 시간이 어떻게 돼요?
아, 없어, 없어, 그런 거.
아, 그냥? 그럼 은지야, 그 침낭 좀 가져와라. <laughs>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사랑하시는 분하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기글기글 하면서 기글기글 <laughs> 하면서 오라버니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 지저스들이 응원합니다.
아이, 좋지.
사랑, 사랑, 사랑! 오빠는 왜 사랑 얘기를 하면 이렇게 약간, 약간 정색을 하세요? <laughs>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.
야, 야, 네가 유도를 그렇게 하잖아.
근데 저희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왜 자꾸 키득거리시죠? 기글기글 되시는데?
기글기글이 아니고 여기를 신경을 쓰는 게 아니야.
<laughs>
그냥 자기네끼리 재밌어서 그러는 거야.
아, 그러구나.
여기를 신경을 안 쓴다니까.
아, 다른 테이블이구나. 아, 아, 아.
그냥 저기 양주 테이블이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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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냥 나이트클럽이야, 여기. 뭐, 야, 야, 쟤가 나 쳐다보는 것 같아. 아니야, 그냥 취한 거야.
아, 근데 저희가 그래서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
몰라.
<laughs>
가, 가, 이제. 야, 몇 분 찍었어?
스물아홉이야. 아, 멀었어요, 멀었어. 십 분, 십 분밖에 안 찍었어.
야, 이거만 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거만 내.
아니야, 십 분, 십 분밖에 안 찍었어. 진짜 저도 십 년 정도 이 일을 했잖아요. 근데 저도 <laughs>
은퇴해야지, 그러면. 야, 그 정도면 강부자야.
근데 아니야, 아니야.
그만둬, 연예인.
근데 이게 이 직업이 사람을 되게 많이 보잖아요.
당장 그만둬.
그러니까 촬영을 하면은 수많은 스태프분들을 만나고 그냥 촬영이 끝나면 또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또 안녕하고.
여기 보고 얘기하지만 여기 우리한테 관심이 없다니까. 다른 테이블이야. 너 누구랑 얘기하냐?
아, 답답해. 여자 신경 하나도 안 써.
알겠습니다. I see you, only you.
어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뭔 얘기했죠? <laughs>
너,
제가 만나본 사람 중에 진짜 친구. 저는 진짜 상렬 오라버니에 대한 와, 인식이 정말 나빴나?
그럼 뭐 나랑 사귈, 나랑 사귈 것도 아니잖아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 아 정말 저는 이렇게 오랫동안 이 바닥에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괜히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라 정말 진국이기 때문에 있구나.
사귈 거야? 아니잖아. 뭐 자꾸 그런 얘기를 해. 따로 먹어, 따로.
오라버니 짠 하시죠.
응. 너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이런 거 해본 적 없잖아. 어?
전 무조건 해요.
와. 그럼, 그럼 뭐래?
<laughs> 귀여워!
그 남자가 뭐래? 뭐? <laughs> 또라이네, 걔. 어? 귀엽대? 또라이네. 어? 뭐 하는 애야?
근데 항상 저의 애교를 보고 아 진짜 얘 같은 애가 없다.
아니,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를 여기서 해?
<laughs> 어, 무슨 얘기하다 이렇게 하죠?
아니, 아니.
<laughs>
아니, 주사 부리는 거야, 뭐야? 처음이야.
아니.
어?
그래서 제가 이제 사람 자주 보다 보니까 오빠를 딱 봤을 때 딱 촉이 오잖아요.
응.
근데 진짜 상렬 오빠가 청년결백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연예계 생활을 할 수 있구나. 그리고 진짜 이렇게 보면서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제가 정말로 마음속에 감사함이 너무 커서 하루에 한 번씩 텔레파시를 보내거든요. 하루에 한 번씩 받으시더라고요. 어, 어, 수빈아, 어, 어, 오빠는 잘 지내고 있어.
알고 있어. 그러면 내가 부정맥이 와가지고.
<laughs> 아유, 부정맥을 위하여.
야야!
아, 부정맥을 위하여.
우리 뭐 하는 거지, 오늘? 근데?
아우, 보통 이렇게 편하게 마시는 분위기 아닌가요?
제일 어색해, 오늘이.
아, 그래요?
제일 부자연스러워.
아, 진짜?
응.
아우, 그럼 또 부자연스러운 대로 이렇게 하면 되죠. 약간 그 어색하면 어색한 대로, 약간 긴장되면 긴장된 대로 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소중하고 귀여워.
응. 이제 어른 됐네. 그게 어른 된 거야. 오빠가 얘기하는.
안 돼!
그게, 그게 어른이 된 거야.
나 어른 안 돼!
왜 저녁 되면 이렇게 근질없냐?
<laughs> 오빠, 어, 너무 귀여운데요?
뭐가?
지금 이렇게 간지러운 현상이 처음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매일 간지러워.
<laughs>
어. 아빠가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?
저희 아버님 육십팔 년생.
육십팔. 나보다 두 살 위인데, 아니, 나보다 두 살 위인데 아마 형도 많이 간지러울 거야.
네. 어?
어, 그러니까 많이 긁어드려. 어? 알았지? 오늘 가서 때 밀어드려.
<laughs> 제가 딸이라 때를 밀어드리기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.
어허. 어, 그거 저기 뭐, 난 뭐 그쪽 뭐 그렇게 뭐 많이, 뭐, 아니다?
<laughs>
<laughs> 오늘은 말문이 계속 막히네.
근데 오라버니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미담이 하나 있는데 해도 돼요?
응, 얘기해봐, 진짜로.
이거는 재미가 없어도 꼭 내주세요.
안 돼, 여기는.
저도 궁핍한 생활을 오랫동안 했거든요.
응.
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삶이 왔다 갔다 이렇게 많이 하고 이러는데 저한테는 일들이 하나하나씩 들어오는 게 너무 소중한데 근데 어느 날 이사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
당연하지. 응.
아, 너가 어떤 프로그램에 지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잠깐만 기다려줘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응.
그래서 아, 네 이랬었는데 제 마음속에서는 진짜 간절히 이게 프로그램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제가 그 프로그램에 나가게 됐는데 속사정을 들어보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.
응. 응.
사건이 있었는데 그 속사정이 어떤 속사정이냐면 상렬 오빠랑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수빈이랑 같이 하기에는 페이가 안 맞는다 라고 한 거예요, 제작사 쪽에서. 그러니까 상렬 오빠가 뭐라 했냐면 내 거 페이 줄여도 되니까 수빈이 일할 수 있게 해줘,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. 그래서 제가 그 프로그램 하게 된 거예요.
내가 언제?
뭐야?
아니, 내가, 내가 손해보고, 내가 손해보고 했다고?
잠깐만, 이거 뭐야? 지사님! 이거 뭐야?
아니, 아니, 내가 손해보고 한 거야?
아, 잠깐만! 이거 뭐야?
아니, 돈이 덜 들어왔어. 아니, 아니 진짜로. 어, 이게 왜 이렇게 로스가 났지 그랬는데. 어. 아, 근데 그런 거 안 따지니까 난 너한테 돈을 양보한 적이 없어.
아마 지금 부끄러워가지고 자기 칭찬하는 거 되게 불편하거든.
아니, 아니야. 난 몰랐어. 아니, 나는 몰랐어.
어, 불편해하고 아무튼 진짜 천사야, 천사.
아니, 몰랐.
천사 말고 천오, 천삼, 천이, 천일로 가시죠 그럼.
전일 동안 웃고 있었지.
우리가 사실 소띠랑도 잘 맞는데.
진짜로?
네.
그러면 소개해.
오, 소소한 재미! 아, 아.
썼어! 아껴 먹어.
아, 왜요? 술 마시러 오는 거 아니에요?
야, 두 병밖에 없어.
아, 진짜요?
어, 두, 여긴 두 병 먹으면 끝나, 여기는.
아니라는데요, 사람들이.
아니야.
<laughs> 많다 그러는데 저랑 지금 자꾸 차단, 절단, 중단하시려고.
집이 어디야?
웃기셨죠? 저희 집이요?
응.
조금 번지수가 어려워요. 천상계 이십일 호?
어? 뭐라고? 남자친구한테 잘해줘. <laughs> 옛날 그 저기 생각나네. 응.
뭐가요? 뭐 생각나세요?
아니, 아니.
아, 얘기를 해주세요. 갑자기 또 차단, 절단, 중단 자꾸 하셔.
아티스트.
대화를 좀 해주세요.
나니까 지금 앉아있는 거야.
<laughs>
딴 애들은 지금 런어웨이야.
아, 지금 다른 테이블.
Run away, run away.
저니까 앉아있는 거예요.
그래.
<laughs>
이거 지문 묻히라고 그러는데 지문이 일치가 안 돼. 이 같은 거, 이 씨. 아니, 내 지문인데, 이 씨. 안 맞아, 맨날. 지문이, 지문도 없어지나? 너, 나에게 그대만이 원래 버전 알지?
몰라요.
다른 사랑은 없다는 걸 이제 나는 알아요. 나에게.
<laughs>
이거라고. 이 노래라고.
아, 왜 끊어요?
근데 이거를, 아니, 이거를 빨리 먹고 나가야 돼.
아, 왜 끊어요? 나 지금 감정이입했는데. <laughs>
아니, 진짜로 나가야 돼, 빨리. 아홉 시밖에 못 먹어.
몇 시예요? 오케이, 세 시간 더 남았네.
너 아주 연애쟁이구나.
연애쟁이?
응.
연애쟁이가 뭐예요? 소금쟁이 같은 건가?
난 기술자라 이거지.
아, 왜요?
아니, 그냥 관심이 많으니까. 뭐 좋은 거지 뭐.
아, 저, 저 그런 거에 관심 없어요. 저는 세계평화, 자연환경, 지구온난화, 정치.
계속, 계속, 계속
뭐야? 아, 정치.
정치할 거야?
짠! 대한민국을 위하여!
어떤 그 색깔을 띄우시면 안 됩니다. 방송 못 나가요. 예.
음! 뭐 그런 노래 있잖아요?
뭐.
무슨 소리만 나네 이런 거 있지 않아요?
전 네 소리만 나. <laughs> 네 소리만 나네.
절대 음감이셔.
음.
대박이다. 오빠 저랑 음감 게임해요. 핑퐁 게임.
인간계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
예를 들어서 어 잠깐만요. 바지 좀 열어도 될까요? 안 되죠. 그 어떤 게임이냐면 예를 <laughs>
아니, 그, 아니, 너 그 올챙이를 나한테 왜 보여주는 거야? 어? 아, 올챙이를 나한테 왜 보여주는 거야? 그걸 왜 그러는 거야, 나한테?
보여주고 싶지 않았는데 얘가 자꾸 튕겨나오길래 미리 얘기한 거고요. 음감 게임인데 핑퐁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.
응, 응.
그러면 한 음정씩만 하는 거야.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미
가사를 몰라. 그걸 못한다니까.
오빠 아는 노래 무엇인데요?
보드에다 써줘.
뭐 있으신 거 있어요?
홀로아리랑.
아, 뭐야 이게 뭔 노래야 도대체?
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. 홀로아리랑이 얼마나 좋은데. 홀로아리랑.
클럽 아니라가 아니고요.
일로 와봐. 어차피 귀에 안 좋은 거 요, 요 젓가락으로 또 한번 터뜨려 줄게. 나에게 그대만이?
아, 그러면 나에게 그대만이까지만 해봐요, 해봐요.
나, 나, 나에게 더 이상.
그 <laughs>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아니시죠?
그거야.
나 아니야.
에게. 왜, 왜?
오빠 불안해하지 말고요. 긴장하지 마요.
썩 썩는다.
<laughs>
석션.
석션, 석션, 석션. 오빠 갈게요.
응. 예, 예.
나. 어, <laughs> 그렇게 너무 밴딩하면 안 돼요. 나.
예.
<laughs>
그렇게 하려면. 아야, 아야, 없던 거로 해. 아홉 수야, 아홉 수.
다시, 다시.
아홉 수야.
나.
예.
개.
뭐 하는 거야?
<laughs>
지저스들, 일 차 가자. 형이 오늘 저기, 응? 간 리버 저 발렛 해줄게. 헌 한번 만들어줄게. 이 차 가자. 오케이.